안녕하세요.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할 현장은 진천역 대우이안 아파트 살면서 싱크대 교체한 현장을 오늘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기존의 타일을 그대로 쓰시고 하기 때문에 기존 타일하고 우리 싱크대 실제 설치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싱크대 오기 전에 좀 이제 나름 이제 신경을 써서 이렇게 약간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보이는 부분까지 이게 타일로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도 보시면 이제 기존에 싱크를 철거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마루 안 보, 이게 좀 보이는 부분도 있었습니다. 그 부분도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하고 이제 오늘 이제 싱크대 시공을 마감을 했습니다. 이 보고 계신 제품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, 어, 슈퍼 에스피 백일 번 그 flat white하고 그레이로 이렇게 제품을 한번 이번에 시공을 해봤는데, 실제 이제 제품에 대한 이제 가격도 저, 저렴할 뿐 저렴하지만 실제 이제 퀄리티나 이런 거는 이제 기존 모듈하고 동일하다 보실 정도로 제품 시공이 마감이 잘 나왔습니다. 먼저 이제 가일대 같은 경우는 이제 우측에 어느 정도 이제 큰 냄비가 쓰시기 때문에 요 공간을 제가 한 대략 한 칠십 정도 공간을 주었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에도 동일하게 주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슬라이드 후드를 했을 때 요 가스 배관하고 이렇게 부딪히지 않도록 그것도 이제 신경 써서 설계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이 없는 일자 부엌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부장에 이렇게 칠육팔 상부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, 어, 수납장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뒷선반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칠백 폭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요 옆에 가벽이 노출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벽장 라인으로 이렇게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하부장 같은 경우도 개수대 좌우에 충분한 조리 공간을 확보해 드리고, 밑에도 이렇게 서랍, 그 다음에 이제 각각 하부장으로 이렇게 반영을 이렇게 해 드렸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비율도 정확하게 잘 맞춰 가지고 깔끔하게 시공됐습니다. 그리고 요 이 싱크대에서 이제 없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여기 전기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싱크대 쪽에 이제 전기 포트나 기타 믹서기 같은 걸 쓰실 때 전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전에 이제 시공팀장하고 협의해서 이렇게 멀티탭을 이렇게 빼드렸습니다. 그러면 고객님께서 추가적으로 이제 필요하신 전기를 쓰실 수 있도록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샘 주방 가구로 진행을 하면서 보조 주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좀 썩은 김치 냉장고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셀프로 이제 철거를 하고 이렇게 이제 하나로 주방 가구라고 하는 이제 맞춤 가구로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다시 시공을 했습니다. 기존에 좀 상판도 피티 상판이라 가지고 좀 내구성도 좀 좋지 않았는데요. 요 위에 대리석은 이제 한샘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고, 그 밑에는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경력 찍이다 보니 거기에 맞춰 가지고 이제 시공팀하고 잘 조율해 가지고 하부장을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새롭게 제작된 모듈로 이렇게 서랍을 좋은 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
괜찮죠? 자, 이렇게 이제 한샘 최준 팀장은 현장에 대해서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다른 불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뭐 여기도 이제 힌지도 다 바꿨고, 힌지 바꿔서 쾅쾅 나는 소리도 이제 없습니다. 요 반대편도 이렇게 시공을 했고, 이런 형식으로 보시면 자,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게 다 이게 깔끔하게 시공을 하고 이제 이게 영상을 마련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기회 주신 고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요번 현장도 깔끔하게 마감해서 저 또한 이제 성취감 있고 뿌듯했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예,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